나주 갔을 때도 무슨 행사를 하더니 오늘도 무슨 광양불고기 무슨 행사를 하나 봅니다. 오늘도 엄청 뭐 가게마다 사십 분 기다리고 이렇게 한다는데 밥 먹을 때가 참 얻어먹어야 되네요. 그래도 한번 옆동, 옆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은 너무 예쁩니다. 낙엽송들도 있고, 근데 차가 엄청 많이 되어 있어서 주차할 데도 없네요. 오늘은 시내 레스토랑 시내 불고기. 정갈한 반찬, 아, 요거 맛있겠다. 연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봅니다. 음, 숯불과 양념 조금 있습니다. 맛집 많네요.